안녕하세요. 권민주 뷰티비의 민주입니다. 제가 오늘은 보이시나요? 어, 다이슨 내돈 내후, 제가 돈 주고 한번 후기를 찍어볼까 해요. 요즘 굉장히 핫하죠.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는데 박스가 무슨 에이치 사 박스처럼 엄청 고급지게 나왔어요. 그리고 박스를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안에 한번 깔때기 <laughs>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거를 이렇게 내면 이렇게 음. 총 본품, 음. 이 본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,
얘는 이제 머리를 말리는 거, 그리고 이제 롤빗, 롤빗과 이제 머리 마는 거, 이렇게, 응. 이렇게 머리 빗어주는 거 두 가지가 있어요.
저는 지금 머리가 짧아서 제가 짧은 분들을 위해서 한번 쓰는 방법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제가 오늘 일부러 머리를 덜 말리고 왔어요. 자, 머리 말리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얘를 이제 여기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저절로 꽂혀요. 그리고 이 버튼으로 해가지고 가장 이제 요게 이제 바람 세기 그리고 온도를 맞출 수가 있어요. 세 단 정도. 그리고 위로, 맨 위로 올리시면은 얘가 켜져요. 음. 그리고 맨 위로 올리면 쿨링 효과. 그래서 저는 중간 정도로 해가지고 머리를 말려볼게요. 일부러 머리 말리실 때도 좀 내가 볼륨 효과를 주고 싶으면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말리시는 게 좋더라고요. 일단 머리를 말리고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머리를 말리고 왔어요. 저는 보통 이 롤이 이제 두 가지 크기가 있는데 사실 얘는 너무 약간 뽀글이가 돼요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잘 안 쓰고, 우리 꾸안꾸 되게 좋아하시잖아요. 그래서 얘가 꾸안꾸 하기에는 긴 머리에도 괜찮았고 저는 짧은 머리 할 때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쓰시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화살표가 내가 이거 얼굴을 댔을 때 바깥쪽으로 맞춰서 쓰시면 돼요. 이쪽이니까 그럼 얘를 끼워서, 음. 그리고 하실 때에는 머리를 조금씩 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이쪽 머리부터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얘가 자동으로 말라져 들어가요. 그러면은 한, 저는 한 십 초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쿨링 오 초. 음, 이 쿨링은 조금 오래 하면 할수록 좋대요. 그리고 이 버튼 맨 위로 올리시면은 차가운 바람이 나오거든요. 그걸로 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 사실 좀 손가락 아프고 좀 귀찮아서 <laughs> 그냥 자연스럽게 쿨링을 해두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. 예.
지금은 좀 과한 것 같은데 나중에 마무리 할 때는 좀 자연스럽게 되니까 한번 봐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머리를 조금 잡고, 처음에 익숙하지 않을 때는 조금씩 잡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래서 이렇게도 잡고,
하고
또 다시 오 초. 오 초 쿨링 해주세요. 자, 너무 이쁘죠? <laughs> 이러고 나간다면 약간 좀 미 엑스엑스년 깊겠지만 다시 한번 앞머리도. 너무 신기한 게 머리가 자연적으로 올라간다는 게 너무 재밌고, 이게 하다 보면은 거울 보지 않아도 쓱싹쓱싹 하게 되더라고요. 다시 오 초 쿨링. 자, 이렇게. 와, 컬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롤빗이에요. 얘 진짜 정말 너무 좋아요. 여기 머리를 마실 때 얘도
쿨링.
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탱글탱글 들어가죠. 저는 보통 끝머리는 이걸로 좀 마무리를 가볍게, 다시 얘도 쿨링. 음. 보이시나요? 이 컬들? 아, 실제로는 정말 너무 예쁘게 컬이 졌는데, 자, 여기도 한번 오 분, 아, 오 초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내가 볼륨을 주고 싶다면 저는 이렇게 해서 볼륨을 주는 편이에요. 오 초.
이렇게.
볼륨이 엄청 잘 살아났죠. 자, <laughs> 이제 이게 마무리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빗을 보시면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더 많이 써요. 뭐랄까, 얘가 좀 더 끝에가 동그랗게 되어 있어가지고 더 부드럽고, 얘는 약간 좀 딱딱한 편이라서 얘는 좀 잘 안 써요. 그래서 얘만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해주실 거예요. 자연스럽게. 얘는 바람을 중간, 아, 첫 번째로 할 때도 있는데 보통 중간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요 뜨거운 것도 중간으로 한 다음에 빗어줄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볼륨 주고 싶은 데다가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한번 들어서, 그리고 오 초.
이렇게
그리고 이쪽도 들어서 볼륨 넣고
오 초. 이렇게.
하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빗어주면은 아까 조금 부자연스러웠던 컬들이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면서 이렇게 꾸안꾸 머리 스타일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은 약간 좀 컬이 과한 것 같은데 한 시간 지나면 살짝 가라앉으면서 정말 좀 자연스럽게 미용실에서 머리 한 듯한 머리가 나와요. 괜찮지 않나요? 저는 이게 다이슨이 처음 쓸 때는 방향 조절도 힘들고 되게 좀 적응하기가 힘들었는데 제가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쓰고 있는 결과 저는 이것만 써도 머릿결이 좀 손상이 덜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. 머릿결이 더 부드럽게 말리면서, 그리고 일반 고데기 했을 때는 머리 이렇게 막 타는 게 느껴지고 머릿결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얘네로 그냥 자연스럽게 머리 말리면서 드라이를 하니까 머릿결 손상이 덜 되고 조금 자연스러운 컬이 연출이 되니까 저는 내돈내산 다이슨 만족합니다. 음. 쓰는 방법만 좀 제대로 하신다면 매일 이렇게 미용실 간 듯한 머리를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보시고 공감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